무시무시한 차를 가져왔어.
이게 이거 아닙니까?
AMG, AMG, 암지, 숫지 아니고 암지예요.
AMG 아닐까? 발음이 좀 그러네요.
숫지 아니에요. 다바카 대표님
아, 저번에 그 더블유 이공삼 빌려주셨던 분?
감동이었잖아, 그쵸?
그거 제가 인수하기로 했어요.
뭘 인수해. 딴 분이 사가셨는데. <laughs> 우리 채널에 또 팬이시거든. 그래서 좋은 차가 있으면 언제든지 유자차 개러지를 위해서 이렇게 제공을 해주십니다.
음, 음.
자, 오늘 가지고 온 차는 G바겐.
지리네!
지기지요. G바겐. 아, 일단 뭐 G바겐을 떠나서 너무 더워서 시동부터 좀 켜겠습니다.
유자 유자 유자차.
이거,
자, 시동, 우렁찬 시동 소리. 엉. <laughs> 일단 이 우렁찬 시동 소리 들었잖아.
네.
그래, G바겐 얼마큼 알아?
G바겐? A, B, C, D, F, G 정도까지 알지 않을까요?
G바겐, 얘는 정통 에스유브이를 표방하는 차지.
그러니까 이게 모양 쉐입만 보더라도 우리 막 찝차 찝차 거리잖아요. 그 쉐입을 그대로 가지고 있어요.
음, 음. 그치. 얘는 사실 처음에 나왔을 때 그 형태를 그대로 가지고 있어.
아, 그러면 처음에 일 세대 모델의 바디를 그대로 들고 있다는 소리예요?
그런, 그러니까 지금 새로 나온 지엘이나 GLS 이런 애들은 요즘 뭐 도심형 에스유브이처럼 둥글둥글 멧돼지처럼 뚱뚱, 그렇지, 그렇게 생겼잖아.
그렇죠. 공기 저항계수가 되게 좋게 나왔잖아요?
근데 이렇게 또 옛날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한 모델, 그게 이제 G바겐인데, 이 차는 예전 형식 승인을 가지고 그대로 오고 있어.
우리 옛날에 랭글러, 그쵸?
랭글러도 그런 식이고, 그게 다시 형식 승인을 받게 되면 이 형태를 가지기가 힘들어.
음. 뭐 안전법규, 뭐 그 충돌 테스트, 뭐 그런 거가 요즘 너무 강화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렇지 않을까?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뭐 쉽게 생각하면 우리나라 포터, 그런 예전 형식 승인을 그대로 가지고 부분 변경만 계속 해오고 있죠.
포토르기니, 라보도 마찬가지죠.
라보도 마찬가지고.
어.
근데 지금 보면 옛날 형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외형에서 보더라도 이 범퍼니 뭐 에어댐이니 이 스페어 타이어 달린 것까지 옛날 모양 그대로잖아.
네. 음. 아. 네.
그대로인데도 뭐 엘이디도 들어가 있고, 조금 더 강한 걸 또 나타내기 위해서 이 육십삼 AMG 심장에다가 빡!
음. 기가 찹니다, 정말.
완전 뭐 상남자, 야 상남자는 조금 불편해도 돼.
어.
엔진 힘만 있으면 되지 뭐.
이 공기 저항계수 필요 없다. 그냥 엔진으로 밀고 가면 된다, 그냥.
그런 거 필요 밀면 되지 뭐. 뭐가 필요해 그런 거.
대신 연비는?
연비 필요 없, 아, 연비 필요 없어.
<laughs> 연비도 필요 없다.
그냥 타면 돼.
사람은 팔기통인데 막.
아, 또 붕붕거리, 붕붕거려 줘야 되거든.
붕붕하네요.
붕붕붕 해야 돼. 얘는 또 특징이 또 하나 있잖아. 머플러가 옆에 달려 있어.
어. 사이드에 이렇게, 이렇게 달려있더라고요.
그렇지.
밖에서 보면 이렇게.
그렇지. 어. 그런 뒤에 다섯 명까지 네, 편하게 앉을 수 있게 그렇게 이제 long body로 된 모델이고, 군데군데 이런 에이엠지의 향기가 그대로 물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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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납니다.
넉넉하네요. 네. AMG 저한테도 있어요.
예.
AMG.
이천십오 년식인데 오만 칠천 킬로미터. 옛날 차라는 게 느낄 수 있는 게 이런 게 옆에 봐봐.
네. 야, 이거 상남자스럽네요.
편하게 돼 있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사실은. 인터페이스 자체도 인체공학적이지가 않아.
그냥 공산하기 쉽게 만든 구조예요.
예.
근데 이런 짜잘한 하이 글로시라든지 변속기,
그 다음에 의자에 들어가는 전동 시트마저도 억지로 갖다 붙여놓은 에어식으로 이제 조절이 되고요. 사이드 이거 있잖아, 이거 전자식 필요 없다고. 이거 땡겨야 돼.
아, 차 돌리기 좋거든요.
그런데도 곳곳에 이 시대 때의 벤츠의 기술들은 다 들어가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백날 첫날 떠들어봐야 아무 필요가 없다는 거.
백문이?
불여 일 주행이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유자 유자 유자차.
지금 얘도 보면은 스포츠, 매뉴얼, 컴포트 그렇게만 좀 있고 paddle shift 이렇게 달려 있는데 기어는 전자식 기어 이렇게 딱딱 바꿀 수 있고.
어,
자, 가보겠습니다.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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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화를 내요? 왜?
아니야, 살, 살짝 가는 거야. 문 닫아주세요.
여기, 여기요?
어.
아, 이거 문 닫을 때도 소리가.
그렇지, 문 닫는 소리. 이거
와,
착
와.
기계식으로 착 결착이 되는,
그 지프랑은 또 다른 감성인데, 살짝.
완전 다르지 느낌이.
예. 아, 왜 화를 내요?
오르렁. 이게 지금 컴포트예요.
야, 들었어요?
그렇지. 와, 이거 다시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착 들리고 쫙 가면은,
야.
아, 이거 소리 좋은데. 지상보도 굉장히 높은 차잖아. <laughs> 근데 이렇게 울렁울렁해도 울렁이지가 않아.
아니, <laughs> 이게 의미가 없어요. 이렇게 하는 게 의미가 없어. 그냥.
그러니까 <laughs> 이게, 이게 별 <laughs>
아니, 그 의미가 없다니까. 이게 서스펜션도 서스펜션인데 공차 중력이 엄청 큰 차다 보니까 그냥 누르는 것 같아요.
차가 보통 이렇게 하면 요렇게 요렇게 쏠리거든, 이런 에스유브이는.
예, 예, 예.
근데 얘는 돌리면 얘만 왔다 갔다 해.
그러니까 이렇게 마이클 잭슨 빌리진을 보는 듯한 느낌. 그쵸?
아, 그러면 S로 흔들면은 S는 핸들이 조금 무거워지면서 더 단단해지네요. 기본 자체가 이 차는 컴포트로 지금 가고 있지만 컴포트한 차가 아니야.
어, 예. 아니, <laughs> 이름만 컴포트지, 모드 이름만.
네 바퀴를 그냥 꽉 누르고 있는 그런 느낌.
예. 그러니까 이거는 자동차가 아니라 짐승 같아요.
이런 거 넘어가 보면 그러니까 어, 그냥 단단하기만 해.
아.
뭐 편안하게 이런 승차감을 이런 거 타고는 원하면 안 돼.
그러면은 뭐 G, GLE 가야죠, 뭐.
욕심이야, 욕심. 편안한 에스유브이를 원하면 GLE, GLS.
어. 그쵸, 그런 걸 가야지.
예. 솔직히 말해서 타고 다니면 나 좀 봐줘 이건데. <laughs>
진짜로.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그 뭐 승차감이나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타는 차잖아요?
아, 근데 아, 진짜 이 가속 페달 밟기가 무섭습니다.
아니, 가속 페달을 살짝 밟았다고 왕, 왕 사산 줄 알았어요.
굉장히 이제 높기 때문에 시야가 얼마나 좋아. 딱, 딱 내 좀 더, 아, 트럭.
트럭 탄 것 같아요.
<laughs> 비싼 트럭 타고 있는 느낌일 만큼 이제 크다, 높다, 이런 느낌이 많이 드네요.
맞아요.
그냥 높기만 한 차 타면은 기우뚱 기우뚱 하거든. 얘는 그런 건 없어요.
이게 에이엠지라서 그런지 이 차인데도 불구하고 스포티한 성향이 뒤로 나거든요.
음,
얘는 나 달릴 거야.
그렇지.
<laughs> 나? 아니, 나 이런 외부는 이런 차인데 나 여기 앞에 있는 거 달려갈 거야. 그 느낌이거든요.
아, 거칠어. 아우, 씨, 막 말리지 마. 이런 거. 요철 한번 더 넣어보면 그냥, 그냥 단단해요.
아.
쪽 느낌 자체가 단단하기 때문에 그냥 툭툭 치고 그냥 넘어가는 느낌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S로 놓고 S의 느낌 보겠습니다.
아니 잠시만, 나 공기 저항 계수 따위는 신경 쓰지 않아.
그냥 가면 돼!
야, 그냥 가! 마! 내가 네 사장이라! 이러면서 가는데요?
아, 터빈 소리도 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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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러잖아.
와. 그니까. 와.
무섭습니다. 아, 무서워요.
큰 차가 이렇게 움직이니까 좀 당황스럽네요.
차 자체가 밀어주는 느낌이 진짜 일품이네요.
네.
우리가 낮은 차의 AMG 육십삼을 탔을 때의 느낌이랑은 그냥 다른 느낌.
네.
어떻게 보면은 놀이기구를 타는 느낌?
진짜로.
똑같은 에이엠지들이지만 이 성향 자체가 완전 다릅니다. 아우, 좋네요.
손에 땀이 납니다. 이거는
이 으르렁거리는 이 느낌은, 아, 이거 육십삼을 타지 않고는 이 느낌도 알기 힘들잖아.
심장을 흔들게 만드는 엔진 소리입니다.
그냥 육십삼은 그냥 요거 하나로 끝인 것 같아. 에이엠지는.
육십삼 엔진이 들어가 있다.
뭐, 무식 그 자체.
이것만 위해서 태어났다. 아니, 이렇게 생겼는데 달리기 위해서 태어났다는 게 정말 벤츠의 고집을 느낄 수 있지 않나요?
음. 머플러까지 구조 변경을 해놓은 차라서 머플러 실내에서 들리는 이 음이 엄청 좋아요. 빨리 달리고 이것도 좋지만 그냥 살짝 살짝 한 번씩 더 요렇게 가는 거. <laughs> 이 느낌도 일품입니다.
근데 이게 큰 차면은 저는 변속이 좀 느긋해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음.
이거는 그냥 AMG 그냥 지티? 뭐 육십삼?
음.
타는 느낌이에요. 변속이 엄청 빠르네요.
네. 우리가 볼 때, 아, 뭐 저런 깍두기 같은 차를 타? 이러지만 이 G바겐의 매력은 이렇게 그냥 상남자스러운 고출력, 고배기량, 이 힘을 타보신 분들은 잊지 못하는 것 같아.
네.
이게 그냥 맛이다.
이게 에이엠지다.
굳이 왜 저런 차를 사? 라고 하는데 그건 사실 아무 의미 없는 거죠.
그냥 내가 타고 싶으니까 타고 싶은 사람들을 위해서 만든 차 같아요.
음. 매니악한 느낌이 강한 차인데 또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도 벤츠에서 또 AMG 모델을 만들어내고 계속 발전을 시키는 것 같아요.
음. 이게 대체제가 없을 것 같아요.
GLS 마이바흐니 지엘이니 이런 것도 에이엠지가 다 있지만 또 그 느낌하고는 진짜 달라요.
그쵸, 그쵸.
전에 GLE 육십삼 저희들이 촬영을 했는데 걔는 그냥 세련된 맛에 타는 이제 그런 거라면 얘는 올드 카의 느낌은 아니지만 그런 정통성을 가지는 에스유브이로서의 느낌을 이제 맛을 제대로 주기 위한 그런 차인 것 같아.
음, 네. 음. 또 광택내기가 되게 편할 것 같아요.
와, 높아서 힘들지 않을까?
아, 그러네. 아, 높구나, 차가. <laughs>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이거 같은 특성을 가진 애가 전 세계에 이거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없지?
없잖아요. 엔진 이렇게 들어가 있고 옛날 느낌 이렇게 나고, 물론 뭐 튜닝을 한다면은 뭐 다 가능하겠지만은 이거 순정으로 이런 느낌으로 나온 차는 이게 유일하지 않을까 싶네요.
그렇지. 지금 컴포트로 계속 하고 있는데도 아, 이게 S인지 컴포트인지 소리가 스포츠의 느낌이 컴포트인데도 막 나는 것 같아.
네. 보시는 분들도 뭐 주행감이 어떻고 저떻고가 궁금한 게 아니고 얘 성능이 어떤가 궁금할 것 같아요.
음. 음.
성능은 이런 스타일의 차체를 가진 차 중에선 따라올 애가 있을까 싶네요.
현대 첨단 장비도 많은 차들도 뭐 랜드로버니 이런 차들도 많이 이렇게 나오지만 또 그 차들과의 또 다른 매력, 요 실내가 디지뇨 시트로 딱 이렇게 다 돼 있고 하니까 고급감이 또 팍팍 넘치면서 진짜 매력적인 차 같습니다.
음. 음.
G바겐 AMG 지육십삼 타봤는데 느낌
저도 지금 벤츠를 타는 구형차라도 벤츠 오너인데 제가 약간 목표로 삼고 있는 게 어떤 거였냐면 에스엘케이 오 정도였는데, 아니요?
육십삼으로 가는 거야?
살짝 고민했거든요. 그거보다 더 고출력을 내 드림으로 삼아야 되나? 저는 사실 그냥 삼천 씨씨면 될 것 같아요. 이 차를 나오니까 <laughs> 출력이 말이 안 되게 높아가지고. 와, 그래서 이런 무식한 차에 그런 엔진으로 밀고 들어가는, 그냥 나는 어쩌라고 내 출력 공기 저항 계수 다 잡아먹을게, 걱정하지 말고 그냥 엑셀만 밟아 라고 얘기를 해주는 이런 차가 이 차의 고집을, 그리고 이 독일인들의 고집을 알 수 있어서 고집 있는 브랜드가 이런 거구나 라는 거를 또 알 수 있는 계기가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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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다바카 대표님이 시승 협찬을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차를 잠깐 타봤는데 역시 에이엠지는 에이엠지다.
네네. 에이엠지다. 명불허전.
아, 진짜 멋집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또 저희들 다바카 사장님 또 끌고서 <laughs> 또 재밌는 차 있으면 또 시승해 보겠습니다.
에스엘케이.
아, 너무 뜨거워서.
오늘은 여기까지. 벤츠 G바겐 AMG 육십삼 어, 시승을 해봤고요.
상남자의 차!
다음엔 더 재밌는 차량으로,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유바!